저는 삶이 펼쳐주는 것에 온전히 내맡기며 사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. 삶에 온전히 내맡기는 것이란 개인적 호불호를 떠나 삶에 나타나는 모든 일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을 뜻합니다. 우리는 보통 내 기호에 맞는 것은 좋은 것, 맞지 않는 것은 나쁜 것으로 간주하고 내 기호에 맞지 않는 것에 저항하느라 많은 에너지를 쓰며 삽니다. 하지만 가만히 살펴보면 기호란 것은 사람마다 각기 다릅니다. 결국 개인의 호불호란 자신만의 고정관념에서 비롯된 것이고 이 고정관념은 자신이 언젠가 겪은 일들이 내면에 인상을 남긴 것에 불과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기에 진짜 지금 이 순간을 살고자 한다면 과거의 인상에 사로잡혀 현재 일어난 일을 과거의 일처럼 느끼는 대신 과거의 인상에 저항하지 않고 놓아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내 기호에 맞지 않아서 나쁘다 혹은 싫다로 느껴지는 사건이 벌어지면 내면에 잠자고 있던 고정관념을 버릴 좋은 기회가 왔음을 자각해보세요. 외부의 사건은 사건일 뿐 내게 실이 아닙니다. 내 안에 막혀있던 에너지를 해방해줄 득이 될 일이죠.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 반드시 배울 것이 있음을 온전히 믿게 되면 삶의 실이 될 일은 존재하지 않음을 가슴으로 이해하게 됩니다. 저 또한 오늘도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.